안녕하세요. 영선배입니다. 오늘은 삼양식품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년 차트를 보시면 최고가는 14만원, 최저가는 20,050원이네요. 최근 1년간 최고가는 132,500원, 1년간 최저가는 88,300원이고 어제 종가가 115,700원으로 시가총액은 8,716억, 코스피 246위 종목입니다. 지난 한 달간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매 거래량이고 외국인의 보유율은 8.33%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 달 사이 보유율이 조금 내려갔네요. 삼양식품의 기사를 이래 살펴보시면 지난 5월 17일 이베스트증권에서 삼양식품 K라면 인기를 얻고 1조 클럽 가시권, 아마 매출이 1조에 달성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듯합니다. 우리가 잘 알죠? 라면 이런 회사다 보니까 우리가 또 일상에서 자주 이렇게 경험할 수 있고 우리가 또 자주 이렇게 또 사용하고 먹고 하는 그런 식품 회사입니다. 기업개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사는 1961년 유지공업과 식품 도매업을 영위하기 위하여 설립되었으며 면류, 스낵류, 유제품, 조미 소재류 등을 제조하여 판매하고 있음. 국내 최초의 원조라면 삼양라면을 포함한 붉닭볶음면, 볶음짜짜로니, 간짬뽕, 나가사키 짬뽕, 쇠고기면, 맛있는 라면, 짱구, 사또밥 등 다양한 식품을 생산하여 판매함. 웰빙 트렌드에 맞춰 소비자 건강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우수한 품질의 신제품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고, PER는 9.97, PBR은 1.73입니다. 그리고 배당은 1,400원을 줬고 배당 수익률은 1.33% 정도 되네요. 최근 3년간 매출액을 보시면 2020년이 6,485억, 2021년이 6,420억, 2022년이 9,090억 매출액을 올리고 있고 올해는 컨센서스가 아마 1조를 돌파할 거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953억, 654억, 904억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 올해는 1,000억을 돌파할 것이라고 시장에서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14.70%, 10.18%, 9.94%로 약 10%대 영업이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난 3월 21일 날 공시된 사업보고서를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1분기 공시됐던 그런 손익계산서 정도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된 회사는 비상장사 7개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양식품은 이렇게 상장되어 있고, 삼양식품과 비상장자 7개사가 연결되어 연결 재무제표를 함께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삼양이라는 기업명을 쓰는 회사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런데 삼양식품그룹과 또 다른 삼양하고 이렇게 혼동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상호는 비슷하지만 전혀 무관한 회사들이 있어서 이 회사는 삼양식품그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회사는 1961년 9월 15일자로 유지공업과 식품도매업을 영위하기 위하여 설립되었으며 원주, 익산, 밀양 등의 면류, 스낵류, 조미 소재류 등을 제조하여 판매하고 있다. 업력이 굉장히 오래된 회사죠. 당사는 1961년 창업 이래 식품 사업에만 전념해 왔습니다. 특히 맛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한 제품을 생산하여 한국 식품산업과 식문화 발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 삼양식품그룹은 식품산업에만 집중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매출액이 2022년도 기준 9,090억 정도인데 면 스낵류의 이렇게 매출액 비중이 96.5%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봉지면, 용기면, 스낵류 등에서 매출액의 96.5%가 나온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고, 신용평가 등급은 A 정도의 등급을 받고 있습니다. 경영활동과 관련된 주요한 사항 보시면 불닭 브랜드가 이렇게 브랜드 탑을 2019년도에 수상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해외 수출이 지금 2021년도에 3억 불을 수출했는데 2022년도에는 4억 불을 수출했다. 이런 것들이 좀 눈에 보이네요. 그리고 주식의 총수는 자기 주식수를 제외하고 745만 8,128주가 현재 시장에 유통되고 있고, 2022년에는 자사주 매입도 이렇게 신탁 계약을 통해 이루어졌었습니다. 사업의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업의 내용은 크게는 식품의 제조 및 판매와 용역 서비스로 나눠져 있고, 그리고 그런 이제 연결된 회사들이 이렇게 식품 제조 판매 및 용역 서비스에 어떤 회사들이 있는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요 산업의 특성은 당사의 주력 사업부인 면류 사업은 라면의 원조 삼양라면과 화끈하게 매운 붉닭볶음면, 그리고 간짬뽕, 짜짜로니, 맛있는 라면 등의 다양한 인기 제품을 판매를 기반으로 하여 특약 점을 통한 소비자 판매와 슈퍼체인, 편의점, 대형 백화점, 유통본부 등을 통해 소비자 판매 등 다각화된 유통 채널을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면류 산업은 대표적인 필수 소비재 산업으로 다른 산업에 비해 경기 변동에 의한 총 수요의 변화는 크지 않은 편입니다. 해당 산업은 수많은 기업들이 경쟁을 벌이고 있으나 실제적으로는 소수 업체들이 독보적인 시장 점유율을 뚜렷하게 나타내는 사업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단기 공장별 가동을 보시면 삼양식품 같은 경우는 공장 가동률이 71.5% 정도 이렇게 가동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마 가동률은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룸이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매출 및 수주사항 한번 보겠습니다. 당사의 4분기 누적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41.6% 증가한 9,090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매출액이 굉장히 많이 늘었죠. 라면 사업이면 굉장히 오래된 식품 사업인데 매출액이 전년 대비 41.6%나 또 이런 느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면 스낵 사업부의 경우 꾸준한 신제품의 출시와 주요 제품의 안정적인 매출로 전년 대비 36.6% 증가한 8,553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매출액의 대부분이 면 스낵 사업부에서 나오죠. 2022년 라면 시장 전체의 가격 인상에 따른 자연스러운 증가 현상, 해외의 경우 4분기 누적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55.9% 증가한 6,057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라면이 가격이 인상되면서 매출액이 올라가는데 그 중에서도 삼양식품의 경우 해외 매출이 55.9%, 6,057억 원을 기록하고 있네요. 해외에서 지금 현재 삼양식품의 매출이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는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 사업부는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면 스낵 부분에서 내수는 사실은 매출액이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2,500억 수준에서 크게 변동이 없는데 수출 부분에서 2020년도에 3,600억, 2021년도에 3,857억, 2022년도에 6,026억 원의 매출을 올리면서 지금 면 스낵 부분에서 특히 수출 부분에서 매출액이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주요하게 좀 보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연구개발비는 매출액의 0.28% 정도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연구개발 실적은 사실은 회사의 연구개발 실적을 우리가 알기 쉽지 않은데 이 회사의 연구개발 실적 같은 경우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들이 나오죠. 불닭짬뽕, 비빔밀면, 우리가 이렇게 마트에 가면 바로 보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이 연구개발을 해서 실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건데 한번 읽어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이게 맛있다 안 맛있다는 또 바로바로 판단하시잖아요. 그래서 아, 이 연구개발이 이렇게 나오고, 아, 이게 성공하겠구나 안 되겠구나, 우리가 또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사업 분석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수 브랜드인 삼양라면은 국내 최초 원조라면으로서 불닭볶음면은 화끈한 매운맛으로 지속적인 경쟁 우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양라면이 국내 최초 그런 라면이라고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최근 몇 년 동안 불닭볶음면이라는 이 제품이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고 해외에서도 다양한 인기를 끌고 있다라는 이런 뉴스들이나 이런 기사들을 많이 봤는데요. 특히 해외에서 이렇게 붉닭볶음면 먹기 이런 도전 이런 것들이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 부분들도 좀 이렇게 인상 깊은 그런 내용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삼양식품의 시장 점유율은 약 10.9%, 11.1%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사는 면류, 스낵, 유가공, 장류 등 다양한 제품의 개발, 생산, 판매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낵에서는 짱구, 사뚜밥, 별뽀빠이 등 장수 제품을 보유하고 있어 높은 인지도와 꾸준한 매출을 기록하고 있다. 그리고 유가공 사업부는 당사는 1972년 대관령 일대 600만 평의 대규모 초지 삼양목장 개간을 시작으로 유가공 사업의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창업주의 정신을 계승하여 고객들에게 일상의 건강한 유제품을 제공하겠다는 일념하에 고객의 건강과 행복 추구에 앞장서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소스 및 조미 소재 사업부는 당사는 73년 12월 삼양간장을 처음 출시하여 40년간 끊임없이 연구개발로 앞서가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또한 당사는 불닭이라는 국내 메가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어 불닭소스의 성공적인 시장 안착을 통해 소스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 지금 삼양식품은 불닭면도 그렇고 불닭소스도 그렇고 이 불닭이라는 이런 메가 브랜드, 메가 성공 히트작을 통해 지금 뭔가 면류와 소스 부분의 사업을 확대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냉동사업부도 불닭볶음면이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해외 시장에서 인지도 또한 상당합니다. 이러한 당사의 강점을 바탕으로 냉동식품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불닭의 성공을 통해 불닭이 지금 해외에서 많이 유통되고 있으니까 그 유통 경로에 냉동식품도 뭔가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회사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업보고서에 나머지 연결회사의 사업 내용들도 있는데요. 그 부분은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들어가셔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지적재산권 현황도 이렇게 사업보고서에 나와 있는데요. 특허권 2개와 디자인권 29건, 상표권 374건, 저작권 4건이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연결 이렇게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면 최근 3년간 이렇게 매출액이 많이 늘다 보니 재고자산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본 총계도 지금 늘어나고 있고 매출액도 지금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이제 특별히 늘어나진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영업이익률이 약 10% 정도는 유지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배당에 관한 사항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사는 최근 10년 연속으로 현금 배당을 실시하고 있으며 최근 5개년 배당 성향은 배당 성향 11.3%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58기 8.5%, 62기 13%로 4.5% 상승하였고, 당사는 2022년 8월 12일 이사회 결의를 통하여 최초로 중간배당을 지급하였고, 지급된 중간배당은 800원입니다. 그래서 삼양식품은 2022년도에 약 1,400원을 배당하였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중간배당으로 800원을 했고 결산배당으로 600원을 배당했다. 뭐 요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1,400원을 총 배당을 했다 라고 해서 최근 3년간 배당 금액이 800원, 1,000원, 1,400원으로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작년에 최초로 중간 배당을 실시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배당 평균 수익률은 약 1% 정도 수준입니다. 이사의 경영진단 및 분석 의견 보겠습니다. 지금 밀양의 신공장을 가동해서 해외 시장 확대에 따른 4억 불 수출탑을 수상하는 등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할 수 있었으며, 주주 친화 정책의 일환으로 창사 이래 최초 중간 배당을 실시하는 등 선진화된 ESG 경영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뭐 조직 개편도 있었다. 2023년 1월 1일 당사는 해외 역량 집중을 위한 지원 실행 조직을 강화하는 글로벌 서플라이 체인의 일원화, 수요 공급 이슈에 따른 기회비용 최소화 등을 위하여 해외 지역별 영업 마케팅 본부와 해외 물류 전담 조직을 신설하여 해외 사업 부분 지원 조직을 재편함으로써 해외 사업 부분의 역량 집중 및 글로벌 성장을 위한 여건을 조성하였다. 지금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삼양식품의 주요 이런 매출이 해외 쪽에서 많이 늘고 있죠. 불닭볶음면인 것 같은데 그 부분에서 해외 쪽에 뭔가 강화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주에 관한 사항도 한번 보시면 최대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45.22%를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이 9.94%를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은 국민연금과 최대주주가 약 55%를 가지고 있고 소액주주가 17,365명인데 2022년 말 기준으로 보유주식이 45.57%, 거의 100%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대주주 및 특수관계인 그리고 국민연금공단과 소액주주가 거의 대부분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이렇게 주식이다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나머지 포지션들은 거의 없겠다. 그죠? 계열사는 삼양식품 그룹인데 상장사 하나와 비상장사 14개사 총 15개사로 이루어진 기업 집단입니다. 아까 초두에 말씀드린 대로 삼양이라는 상호를 쓰는 회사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삼양식품그룹은 이 삼양식품을 비롯하여 비상장사 14개사로 이루어진 그룹입니다. 비슷한 이름이 있지만 삼양식품그룹과는 무관한 회사들이 있을 수 있으니 그 부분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삼양식품은 현재 총 13개사에 타법인 출자를 하고 있는데 출자 내역도 자세한 부분은 나와 있습니다. 대략 527억의 장부가액을 출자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5월에 공시된 1분기 보고서를 보시면 매출액은 작년 1분기보다 올해 1분기가 매출액이 별도와 연결 모두 매출액이 늘어났습니다. 영업이익은 소폭 감소했네요. 영업이익은 소폭 감소했는데 매출액은 지금 더 늘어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듯합니다. 그리고 삼양식품의 리포터 보시면 불닭의 전망이 밝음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방향이 명확하게 흔들릴 이유가 없다. 목표 주가는 약 16만원 정도를 이렇게 리포터에서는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데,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붉닭볶음면 요 계통의 인기가 굉장히 글로벌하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 이렇게 하나의 상품의 의존도가 좀 높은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또 막연히 걱정은 좀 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불닭볶음면에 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마 불닭볶음면이 굉장히 특별한 성공을 거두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오늘 짧은 시간 삼양식품에 관하여 살펴봤는데요. 삼양식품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제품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죠. 그리고 우리가 슈퍼나 이렇게 일상에서 자주 구매하여 먹고 그 맛을 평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 아이들이나 이렇게 붉닭볶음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해외에서도 그렇고 유튜브에 보시면 굉장히 불닭볶음면을 먹는 도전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이 글로벌에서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두면서 다양한 이슈를 만들어내며 이렇게 매출액을 높여가고 있는데, 한편으로 또 생각하면 너무 또 단일 제품에 또 의존이 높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면서, 그래도 이렇게 또 저희 아이들이 보면 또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그 붉닭볶음면 굉장히 좋아해서 지금 젊은 친구들이 좋아한다면 이 젊은 친구들은 커서도 많이 먹을 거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런 부분에서는 또 기대도 되는 반면 너무 한 제품의 의존도가 높아서 혹시 트렌드가 바뀌면 또 굉장히 또 리스크한 부분도 없잖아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해외 매출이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고, 그 성장한 메가 브랜드를 바탕으로 또 회사가 또 지혜롭게 잘 행동한다면 다양한 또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는 것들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접하고 경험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을 만들고 있는 삼양식품에 대해서 오늘 짧은 시간 살펴봤습니다. 영선배 핵꿀팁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